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를 좀 보실 건데 오늘 아, 정말 큰 하락이 나왔습니다. 바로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라는 큰 하락이 나왔는데 당연히 이 하락폭은 누가 키웠다? 한동훈 관련주로 어, 부각이 되면서 엄청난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한동훈 관련주 당연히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의 대표이사 이정재와 관련성이 부각되면서 실제로 많은 큰 하락들이 나왔고, 이 한동훈 대표가 뭐다? 국민들을 좀 배신하면서 악, 악재가 지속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를 가지고 계신 여러분들은 어디까지 떨어질지를 먼저 어, 알고 계시는 여러분들이 있어야 됩니다. 왜냐면요, 지금 외국인들과 기관들은 지금 매수를 하고 있고 기타 법인과 내 외국인들도 지금 매수를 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들만 팔고 있는 지금 이런 주가의 흐름에 플러스 시간외 단일가에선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고 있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바닥을 잡고 어, 추가적으로 올라갈 수 있는지, 그리고 어디까지 떨어질 수 있는지, 그리고 바닥을 잡는 패턴들의 여러분들 중요한 맥점, 여러분들이 마지막 매수 타점은 어디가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오늘 낱낱이 말씀을 드리고 매수 타점과 맞아요, 저의 목표가까지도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요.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서 여러분들 걸로 무조건 어, 만드셔야 되겠습니다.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는 이유는요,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서 네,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가 들어갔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오늘도 사실에 근거해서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요, 사실상 우리 금요일날 여러분들과 마이너스 이 퍼센트에서, 그리고 정말 어, 저보다 단가가 좋으신 분들은 영 퍼센트 보합에서 전부 다 빠져나왔거든요. 실제로 제 채널에 보시게 되면요, 우리 아티스트 유나이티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가, 매도하면서 실제 여러분들과 하한가에서 매수하면서 어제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좀 빠져나왔습니다. 실제 분봉을 좀 보시게 되면 어제 하한가 어때요? 어, 어제 하한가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 이렇게 큰 상승 십 몇 퍼센트 정도 상승 구간 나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빠져나올 수가 있었는데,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은 이렇게 아쉬울 겁니다. 지금 여기에 물려 계신 분들이라면 맞아, 제 매매 타점방에 들어오지 못하신 분들이겠죠. 자, 그런 분들은요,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어, 우리 뭐 계좌도 만들어 드리지만 가장 중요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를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어, 지속적으로 이제 다시 한번 이렇게 큰 음봉이 나왔을 땐 매도하지 않고 오히려 매수하는 타이밍이 중요하거든요. 어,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수 타이밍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것들을 저의 노하우와 함께 실시간 대응을 여러분들 도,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어, 들어오셔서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 그리고 여러분들의 계좌 지켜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음, 여기 제 번호가 있는데요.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아티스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소통방을 참여 도와드리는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니까요. 정말 이 쉬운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들 꼭 들어오셔서 실시간 대응과 함께 계좌 지켜나가는 어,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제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와 아티스트 어, 컴퍼니가 합병이 되면서 가장 큰 이슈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오징어 게임이 진행이 되면 뭐가 된다? 매출에 대한 극대화, 그러니까 한쪽으로 몰리기 때문에 매출이 엄청나게 쏟아질 겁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분기보고서를 보셔야 되는데, 분기보고서에서 이번에 주요 제품은 누구다? 맞아요. 우리 모바일 마케팅 광고 쪽이다. 그런데 우리 오징어 게임을 통해서 광고를 통해서 많은 부분의 비율을 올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번에 사 분기부터 내년에 일, 이 분기까지 아주 큰 기대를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분기 보고서에서 좀 안 좋았던 게 뭐였냐면 바로 어, 요약, 우리 연결재무제표상 유동자산이 좀 줄어드는 모습들이 보여줬습니다. 특히나 현금성 자산이 열 배가 줄었거든요. 어, 제가 현금성 자산이 줄어든다 라고 하는 건 안 좋은 게 뭐라고 말씀드렸죠? 사업성이 떨어졌거나 아니면 투자를 진행하는 기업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 투자를 진행하는 기업들은 뭐다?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주가의 상승을 도모할 수 있는 재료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투자를 진행하는 기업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거든요. 그런데 현금 흐름표를 좀 봤는데 보세요. 작년 대비해서 작년에 이십팔억에 대한 투자가 진행됐는데 올해는요 천팔백육십억이라는 어마어마한 투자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뿐만이 아니라 단기 차입금을 여러분들 백오십억을 어, 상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어, 나는 재무제표적으로 건강한 기업이고 앞으로의 매출도 어, 기대해도 좋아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엄청난 하락이 나왔어요. 그래서 엄청난 하락이 나오면서도 이 구간까지 때려 떨어졌다라는 건 외국인들의 구미가 당기는 일이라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어떤 기업이라고 말씀드렸죠? 당연히 영화 제작사, 뭐 광고, 어, 기획, 출판을 통해서 돈을 버는 기업이에요. 근데 오징어 게임의 가장 큰 이정재 씨가 대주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더 큰 어, 호재와 이슈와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이걸 뿐만 아니라 이 이정재 대표이사가 한동훈 대표이사의 현대고 동문이 어, 부각이 되면서 어마어마한 상, 어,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정말 안타까운 소식일 수밖에 없는데 이 동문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위험합니다. 왜냐면요. 반대로 제 계좌를 좀 보여드릴 건데 우리 에이텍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우리 지금 오십구 점 삼사 퍼센트 수익률을 가지고 있는데 이 종목은 뭐다? 이재명 관련주로서 엄청난 부각을 좀 받고 있어요. 자, 그런데 반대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정말 큰 하락폭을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제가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어 맞아요. 우리 재무적으로는 건강하게 지금 어 갖고 나가고 있는 기업이다. 그런데 앞으로의 매출력에 있어서 오징어 게임이라는 것도 있고 뭐 당연히 사업을 영위하고 있기 때문에 매출력과 함께 재무제표의 건전성은 앞으로도 어 많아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런데 오늘 외국인들이 더 많은 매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외국인들의 생각은 뭐다? 이곳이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의 어, 저평가 구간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여기서 물려 계신 분들, 여기 위에 계신 분들은 어떻게 생각을 해야 될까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오히려 더 큰 하락폭이 나온다면 여러분들의 추가적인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의 이런 자리에서 외국인들이 지금 집중 매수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자리에서 그냥 무작정 따라가면 될까요? 어, 절대 안 되겠죠. 여기 이 구간은요, 당연히 떨어지는 칼날이 맞습니다. 떨어지는 칼날을 잡으면 된다? 어, 안 된다. 떨어지는 칼날을 잡는 게 아니라 오히려 맞아요. 상승하는 칼날부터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일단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 절대 여기서 매수하지 말아야 되는 이유는 바로 아직 십일선이 여기 있기 때문이에요. 자, 잘 들으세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 일단 첫 번째는요, 여러분들이 조, 정말 딱 한 가지의 기준을 잡는다면 바로 십일선을 기준으로 좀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맞아요. 일단 첫 번째 상승하기 위해선 어떤 선보다 첫 번째 선, 이 십일선, 우리 파란색 선입니다. 파란색 선을 먼저 올라타기 때문이죠. 이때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냐요? 어, 타고 나서의 움직임이죠. 근데 파란색 선을 타고 난다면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할 확률이 높다라는 건 뭐 어쩔 수 없는 통계죠. 어, 통계이기 때문에 지금은요, 무작정 내려갈 때 매수하는 게 아니라 파란색 선이 쭉 내려왔을 때 어떻게 해요? 맞아요. 이렇게 옆으로 횡보할 수 있는 확률이 높아요. 이때 이렇게 뚫어내는 뚫어내는 모습과 함께 더불어서 어, 다시 한번 눌림 구간 발생하고 이 십일선이 turnaround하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줄 때 여러분들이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좀 이해가 되셨죠? 그런데 여기서부터가 또 중요한데, 지금 여러분들 이곳에서 안 보이는 게 있습니다. 어, 바로 주봉입니다. 주봉상 보시게 되면요, 검정색 선이 이렇게 쭉 올라가고 있어요. 검정색 선에서 정확하게 한번 저항이 나왔던 구간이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번 검정색 선을 맞닿고 있는데 이 검정색 선이 뭐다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구십 주 이동평균선이에요. 구십 주면 여러분들 몇 주죠? 약 구십 주를 어, 우리 오 주로 나누면 얼마나? 맞아요. 십팔이 나오죠. 이 십팔 개월, 십팔 개월이 어떤 거다? 맞아요. 일 년 육 개월이다. 일 년 육 개월 동안 매수했던 사람들의 평단가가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이 평단가에 정확하게 안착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일 년 육 개월 동안 올라갔던 이 선을 한번 지지했기 때문에 이 선이 떨어지게 된다면 한 번 더 거래량이 큰 음봉들이 나와줘야지만 실제 이탈했다 해도 과언이 아닌 캔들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미비합니다. 물론 월요일이지만 거래량이 미비한 점에서 보다 이곳에서 오히려 한 번 더 접어서 옆으로 횡보했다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높다. 그런데 여기서 잘 들으셔야 됩니다. 지금 여기도 엄청나게 꽉 찬 음봉이 나와서 무서우시죠? 무서운데 왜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보다 지금 시간에서 일 퍼센트 이상의 상승 구간이 나오냐? 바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에 여러분들 어, 체크 포인트가 있다는 거예요. 첫 번째는 뭐예요, 여러분들? 그렇죠. 건강한 재무제표가 있더라. 그런데 이 건강한 재무제표를 갖고 가기 위해서는 무조건 현금 장사를 해야 됩니다. 현금을 벌 수 있는 기업이 되어야 되는데 이 현금을 배, 어, 배울 수가 있다. 이 현금벌이를 지금 누가 하고 있다, 여러분들? 당연히 아티스트 컴퍼니와 함께 합병을 통해서 이제 앞으로 나올 오징어 게임의 광고 수입이 엄청나게 또 어, 물, 어, 들어올 수가 있다. 그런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여러분들 수혜를 누가 받는다? 이정재 씨가 대주주로 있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가 받는다. 그래서 딱 한 가지입니다. 자, 지금 이런 자리에서 다시 한번 의미 있는 음봉이 이렇게 나온다는 건 뭐다? 내일 추가적인 하락 이후에 다시 한번 밑꼬리 달리면서 이렇게 올라오는 캔들이 나올 수 있는 확률이 높고요. 그렇게 된다면 다시 한번 어디까지 붙을 수가 있냐면 그렇습니다. 이 이십일선이 이렇게 내려올 겁니다. 이때 만 오천오백 원에 부딪히고 다시 한번 추가적인 하락도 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정리해보면요. 첫 번째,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는 재무적으로 건강하고, 그리고 재무적으로 건강하기 위해서 두 번째, 맞아요. 엄청난 현금벌이를 할 수가 있는데 현금벌이는 오징어 게임 출시도 안 했지만 엄청난 기대감이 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엄청난 하락 구간에도 불구하고 우리 한동훈 관련주로서 엄청나게 하락했는데도 외국인들이 들어온다라는 것은 뭐다? 이 자리가 과대 낙폭 구간이란 점을 여러분들께 시사하는 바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 떨어지는 칼을 잡지 않고 중요한 옆으로 횡보할 때 여러분들 저점을 들어줄 때 이때 의미 있는 수급을 보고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이런 내용들이 아직 머릿속에 정리가 되지 않고 무작정 매수하면서 그냥 덜컥 물려버렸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아티스트 유나이티드를 보고 무작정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니죠. 오히려 매수 타이밍을 노리고 있다가 매수할 수 있는 어떤 맹수같이 여러분들이 갖고 계셔야 돼요. 어떤 걸? 맞아요. 시드를 가지고 있어야 돼요. 무슨 시드? 투자할 수 있는 돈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돈, 시드가 없다. 그렇기 때문에 재투자를 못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때문에 적어도 저의 매수 매도 타점도 공개시켜드리면서 우리 아티스트 유나이티드에 대한 실시간 대응과 함께 계좌 회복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어, 저의 매수 매도 타점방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대응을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의 매매 타점방은요, 이렇게 제 번호를 말씀드리고 있는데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아티스트 라고 여러분께 문자 남겨주시면요, 어, 제가 소통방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다. 정말 쉽죠?
정말 쉬우니까 여러분들의 매수 타점 꼭 관리하시고 가장 중요한 계좌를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그런 우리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거기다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 때문에 제가 십이월 달 일 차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 이 종목도요, 당연히 터무니없이 삼십 퍼센트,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런 말 안 하고요. 저는 십오 퍼센트 정도 기대해 볼 수 있지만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수익권 달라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으로 일억 천금 번다 이런 게 아니라 차곡차곡 매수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요. 자, 일 분 뒤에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더 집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러면 끝까지 집중해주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십이월 달, 일월 달 히든 종목을 한 종목 발굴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 종목들은요, 제가 우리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던 종목들이거든요. 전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수 매도 타이밍을 잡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여러분들 이 종목이라고 무조건 보유하고 기다린다, 이게 아니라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방을 통해서 히든 종목을 먼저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요. 저점에서 매집 매수 공략을 한 다음에 오 일 만에 히든 종목 우리 지에스글로벌 이십일 퍼센트 급등을 보여줬고요. 우리 시월 달 히든 종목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이 차 매수를 통해서 큰 수익 한번 냈습니다. 거기에 최근에 우리 십일월 달 히든 종목 휴림 로봇이라는 종목은요. 맞아요. 저점에서 매집봉 이후에 횡보 구간에서 공략해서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 만에 큰 수익 났고요. 최종적으로 사십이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여러분들과 함께 챙겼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과 투명하게 매수 매도 타점을 같이 잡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저의 매수 매도 내역도 볼 수가 있습니다. 정확하게 제가 매수한 내역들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에스케이 이터닉스도 똑같이, 어, 같이 매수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십일월 달 히든 종목 우리 휴림 로봇도 같이 매수했던 자리, 어, 정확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궁금하실 겁니다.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은 그럼 과연 어떤 종목이 될 것이냐 라고 생각했을 때 보유기간 일 개월? 어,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매수 맥점을 저와 같이 공략해서 매수 대응을 할 겁니다. 대응이 쉬워야지만 항상 맞습니다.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기 때문에 매수 맥점을 제가 제공해 드릴 거고요. 시가총액이 약 사천억에서 칠천억입니다. 지금 내려가고 있고, 내려가고 있고 옆에서 횡보 구간에서 급등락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사천억에서 칠천억까지 왔다 갔다 하는데 제일 중요한 건 뭐예요? 그렇습니다. 가장 급등을 했을 때 가장 많이 올라갈 수 있는 시가총액의 평균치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겠고요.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로 큰 손이 드리블이 충분히 가능한 종목입니다. 거기에 저점 매집봉에 삼각수렴까지 나왔습니다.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는 뭐 때문이었다? 맞아요. 해외 매출이 극대화되고 있다라는 소식 속에 미친 매수세가 등장하고 있고요. 코인 관련주입니다. 어, 당연히 알고 계셔야겠죠. 코인 관련주이자 에이아이를 짬뽕이기 때문에 가-, 단연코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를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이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 국내 탑 테마가 될 수밖에 없죠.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은요, 지금 주봉을 보고 있습니다. 충분히 매집을 하고 충분히 내려왔고요. 충분히 횡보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도 삼각수렴으로 어, 큰 삼각수렴의 꼭지점을 돌파를 하고 안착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다음에 폭등 전에 매집봉들이 들어왔고 중요한 시세 폭발전 마지막 기회를 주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의 수급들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요. 코스피 지금 외국인 정말 많이 빠지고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인이 정말 든든하게 들어와 주는 종목입니다. 거기다가 실적이 받쳐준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테슬라와 엔비디아가 투자하고 있는 에스티오와 함께 보안, 에이아이 보안 관련주로서 비트코인 급등에 웃는 회사들, 누가? 테슬라, 엔비디아와 같이 똑같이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그 종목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집중 또 집중을 하셔야겠죠. 그리고 요즘같이 어려운 시장에서는요, 여러분들이 꼭 알고 계셔야 될 건 바로 실적이 받쳐주는 종목들 위주로 공략을 하셔야 됩니다. 거기다가 수급이 빠지면 안 되는데 기관들도 같이 들어오고 있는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런 종목들 제, 어, 위주로 제가 오늘 담아드렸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 십이월 달 히든 종목 삼십 퍼센트 정도 예상해 볼 수 있는 이 종목 가져가고 싶습니다. 어떤 종목이냐고요? 맞아요. 제가 여러분들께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 히든 종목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매수 맥점을 공략해서 빠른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째려보고 있다가 십이월 안에 매수 맥점을 제가 제공해 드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의 매매 타점방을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 매수 매도 타점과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매도 타점까지 보다 저의 실시간 대응을 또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십이월 달 히든 종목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라는 기회 잡고 싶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다면요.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저한테 기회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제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소통방 링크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지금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고 그 유튜버들이 매일 뭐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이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아니 뭐 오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라는 히든 종목들 파는 종목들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제가 투자를 해보니까 정말 많은 구간에서 오백 퍼센트까지 올라가는 종목은 잡기도 힘들지만 무조건 대응이 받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같이 매수하고 있는 종목들 위주에 대응만 잘한다면 백 퍼센트도 가능한 종목들 여러분들과 함께 잡고 있습니다. 그런 종목, 그런 히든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 이 종목으로 무슨 일확천금 번다, 어, 이걸로 뭐 인생 역전한다, 이런 거 말고 이 종목 소통방에서 뭐다? 계좌 차곡차곡 쌓아서 여러분들의 기회 놓치지 않고 계좌 회복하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만 저한테 연락 주시고 히든 종목 잡아가면서 계좌 불려나가는 그런 우리 여러분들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 여러분들의 계좌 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